안녕하세요 친구들. 저는 애니한TV의 애니한입니다. 지금 여긴 어디냐면요, 여기 보시죠? Detective Dan이라는 맵이에요. 바로 형사 댄입니다. 오늘 애니한은 형사가 될 거고요. 오늘 저의 조수는 뽀로로를 데리고 왔어요. 안녕하세요 친구들, 뽀로로예요. 저는 오늘 애니한 조수로 왔답니다. 제가 열심히 도와서 범인을 잡을게요. 좋아요 뽀로로. 그럼 우리 한번 범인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오늘 애니한의 이름은 댄입니다. 자, 여기 detective 댄. 여기 보면 버튼이 있네요. 시작하는데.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우리가 갈 Wood Cliff Flag. 이거 뭐 깃발이 있고요. 여기 이제 만드신 분, 이 맵을 만드신 분이고, 여기 보니까 Thank you, 이 맵을 해줘서 감사하다고 돼 있네요. 그리고 어디 보자. 그리고 여기 룰이 있어요. 룰도 이렇게 하래요. 뭐 아무튼 change difficulty 하지 말라 그러고, 뭐 그러니까 어려운 거 어려움 바꾸지 말라 그러고, 아무튼 한번 가보도록 합니다. Have fun. 아 맞다, 여기 story가 있지. 이야기를 한번 볼까요? 원래 이 detective 2, 그러니까 이 형사 댄의 맵이 하나 더 있었는데 이제 이건 2탄이래요. 이제 저는 이제 방학을, 휴가를 가기로 했는데, 아니 글쎄 이 우드클래프라는 그런 거기에서 무슨 다른 무슨 케이스 뭐 범죄가 생겼나봐요. 그래서 가야 된대요. 자, 가볼까요? 뽀로로 준비됐나요? 당연히 준비됐죠. 좋아요. 그럼 가볼까요? 스타트 스타트. 오, 자 이제 저는 형사 댄으로 변신합니다. 슈르르. 좋은데. 난 지금 휴가를 즐기고 있다. 나는 detective 형사 댄이다. 정말 좋은 날씨구만. 근데 왜 이 나무에 전화기가 있는 거야? 아, 웬 전화? 한번 전화를 받아야겠지. 여보세요? 안녕, 댄! 너 빨리 다운타운 우드클리프로 와. 우드클리프로. 아, 지금, 은행 강도가 생겼다고. 은행 강도? 아, 여기 보니까 대답을 선택하라고 돼 있어요. 좋아. 진짜로? 막 이런 게 있네요. Seriously? 나 지금 그 vacation 진짜 시작했단 말이야. 나 지금 휴가야, 휴가. 이제 휴가 왔는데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댄, 이건 너의 직장이잖아. 빨리 와. 너의 일이라고. 알겠어, 갈게. 아우. 자, 범죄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범죄 현장. 뽀로로, 조수 따라와요. 예, 알겠습니다. 갑니다. 여기 빌딩이 좀 있구만. 어디 보자. 어?
여기 우드클리프 뱅크 여기구만. 여기 지금 경찰 이거 범죄 라인이라고 아무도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데 나는 형사니까 들어가겠어. 좋아, 뽀로로 따라와 가자고. 예, 형사님 갑니다. 어이구, 안녕하십니까 폴. 폴이랑 얘기해야겠다. 폴과 대화. 아이고, 댄 형사님. 아, 드디어 오셨군요. 반가워요 폴. 도대체 무슨 일이에요? 아니 글쎄, 내 생각엔 사람 두 명이 여기 왔던 것 같아요. 여기 은행 돈을 훔쳐갔다니까요. 아, 그래요? 나도 그렇게 생각하네요. 어떻게 여기 들어온 거죠? 아니 글쎄, 여기 뒤에 여기 뒤에 문이 있걸랑요. 거기에 지금 밤 12시에 들어온 것 같아요. C4를 사용해서 들어온 것 같다고요. C4. C4요? 폭탄인가? 알았어요. 그러면은 돈은 한 얼마나 훔쳐간 것 같죠? 그건 아직 세보진 않았는데, 아우, 빨리 한번 여기 주변을 한번 둘러보시고 단서 좀 찾아주세요. 좋아요. 자, 은행 주변을 돌아봅시다. 그리고 어떤 단서를 찾아야겠는데, 윌리엄! 윌리엄하고 얘기하래. 윌리엄하고. 알았어요. 고마워요, 폴. 자, 뽀로로 갑시다. 예, 형사님. 어디 보자. 뒷문으로 들어온 것 같다 했으니까. 좋아, 좋아. 왜요? 왜 또 뭐 할 말 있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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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부끄럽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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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잘못 눌렀네. 블로그, 이게 무슨 말이야? 아이, 잠깐만, 폴 주변 둘러보고 올게요. 어디 보자. 어디 보자. 형사님! 뽀로로, 말해봐. 형사님, 저기 뒷문이요. 아, 좋아, 좋아. 뽀로로 아주 똑똑해. 어디 보자. 이건 도대체 뭐지? 어디 보자고. 여기가 은행 뒤편이니까 이쪽으로 들어왔다는 것 같은데, 어디 보자. 여기 버튼이 있고, 여기 아무래도, 이 문을 부신 것 같구만. 그렇네, 형사님. 여기 문이 부서져 있어요. 여기 있는 돈을 몽땅 훔쳐간 모양이야. 그러니까요. 형사님, 그럼 어디로 갈까요? 뽀로로 따라오게. 이 형사 데니. 이 단서를 파악해야겠어. 먼저 윌리엄이랑 얘기하라 그랬으니까 윌리엄을 찾아보자고. 뭐 어디 보자. 이쪽은 보보의 bombs 이거 돼 있고, 폭탄 제조. 여기는 아파트구만. 윌리엄을 찾아보게. 뽀로로. 윌리엄이요? 예. 어디 보자. 이 친구는 아니네. 아, 죄송합니다. 실례합니다. 어디 보자. 어디로 가야 되나? 형사님, 여기요. 윌리스. 윌리스 Water Supply가 있네요. 들어가 봅시다. <clears throat> 실례합니다. 아유, 문은 닫아줘야지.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얘기해봐야지. 안녕하십니까.
얘기. 안녕하세요. 우리 워터스플라인데 저희 진짜 수영 모자가 새로 들어왔거든요. 필요하세요? 아닙니다. 오늘은 필요한 게 없고 저는 댄 웨스트라고 이 은행 강도에 대해서 조사하러 왔습니다. 아, 예. 제가 좀 뭐 좀 물어봐도 되겠습니까? 아, 예, 물어보세요. 뭘 물어볼까? 당신 어젯밤에 뭐 왔습니까? 진짜 이 사람, 스토킹 같아. 저리 가! 어야, 왜 나를 때리고 그래? 아우! 뭐야? 뭐야? 뽀로로! 뽀로로! 아, 예, 형사님 저 여기 있어요. 뽀로로 괜찮은가? 아이고, 내 머리야. 아이고, 머리야. 괜찮아요, 형사님. 아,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이상한 사람이구만. 여기 어디야 도대체? 여기를 빠져나가겠어. 아, 괜히 이상한 사람한테 걸려가지고 이게 뭐야? 형사 체면에. 어디 보자. 이쪽으로 가나? 형사님, 너무 어두컴컴해요. 걱정하지 마, 뽀로로. 나만 따라오게. 아, 이쪽은 아니고 길이 이쪽인 것 같구만. 좋아, 좋아. 잘 따라오게. 형사님, 아까 여기 왔던 길이잖아요. 아니야, 이리 와. 따라오게. 조심하고. 여기 뭐지? 점프! 아유! 아우, 형사님 괜찮으세요? 아우, 다리야. 아우, 다행히 여기는 마인크래프트 어드벤처라 크게 다치진 않았구만. 좋아, 가자고. 어쨌든 여기를 빠져나가야 되겠어. 조심해. 여기에 함정이 아주 많은 것 같아, 뽀로로. 그러게 말이에요. 빨리 나가요. 그러게, 하지만 형사란 이런 것쯤은 무서워하지 않는 거야. 아, 그래도요. 허해, 뽀로로, 조수는 조수답게 행동하게. 자, 여기 보니까 점프를 하라는 말이구먼. 뽀로로, 내가 가장 약한 게 뭔 줄 아나? 뭔데요? 바로 점프라네. 파쿠르를 제일 못하지. 하하하하. 헐. 야! 형사님, 제대로 해보세요. 그러니까 말이게. 자, 하나, 둘, 셋, 누아! 형사님! 미안하네. 아, 체면이 안 서는군. 뽀로로, 자네가 해보게. 제가요? 알겠습니다. 달려갈게요. 하나, 둘, 셋! 또! 뽀로로도 영 형편이었구만. 그렇다면 내가 다시 한번 재도전! 아무래도 난 파쿠르에 소질이 없는 것 같네. 여기에서 살짝 몰래 게임 모드 1을 해보겠네. 미안하네, 친구들. 여기도 부비트랩인 것 같군. 어이짜! 어이, 깜짝이야. 조심하세요, 형사님. 여기도 조심해야겠는데 여기도 역시나 파쿠르구만. 나는 파쿠르가 정말 싫으네. 아, 형사님. 이쪽으로 나가보지.
이게 뭔가. 형사님, 여기도 점프해야 되는 것 같은데요? 정말 최악의 맵이구먼. 이 맵 자체는 재밌지만 이 형사, 이 댄은 점프를 진심으로 못하네! 점프하는 척을 해보겠네. <laughs> 자, 어디로 가야 되는가? 어떻게 여기를 점프한단 말인가? 난 도대체 못하겠는데. 호잇! 하하하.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하면은 너무 티나지 않는가? 자, 저기까지 점프해보겠네. 하나, 둘, 셋! 난 절대로 나는 게 아니라네. 형사님, 좀 뭔가 이상해요. 이건 절대로 나는 게 아니고 내 스스로 점프를 하는 거라네. 오, 떨어질 뻔했지만 나의 능력으로 일어났네. 오해하지 마시게, 친구들. 저기까지 왔구먼. 자, 여기 오기 전에, 좋아, 좋아. 티나가, 여긴 어디게? 티나, 내 오피스로 와. 잠깐만! 너는 티나가 아니잖아! 내가 아무래도 생각하기에 당신이 범인인 것 같구먼! 정말 당신은 놀라운 형사군요. 나는 그렇게, 그런 거 싫어해. 미안해요. 알았어, 알았어. 좋아. 자, 너 범인이지? 말해봐. 당신의 가족은 어떠신가요? 내 가족은 갑자기 왜 묻는 거야? 너 범인이 아니야. 빨리 말해. 어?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어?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거냐고? 옷을 빨리 바꿔주고 냉큼 바꾸겠어. 형사님, 저 사람이 진짜 범인인 것 같은데요? 그러게 말이야. 여길 나가자고. 왜 안 나가지는 거야? 이봐요, 이봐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옷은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거냐고! 이봐요, 날 내보내줘요. 이게 뭐야? 어떻게 된 거지? 형사님, 이렇게 뭔가 이상해요. 날 내보내달라고. 이봐요, 이봐요, 이봐요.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어떡하지? 여러분, 제가 실수한 것 같아요. 어떡해. 댄이 없어. 빨리 옷을 입혀. 어떻게 된 거지? 이 맵을 내가 잘못했나? 이게 아닌가 본데요. 게임 모드 2였나?
이보게. 대답을 해보게. 미안하네. 내가 잘못 말했던 것 같군. 이보게. 제발 대답을 해보게. 여기가 아닌가? 내가 잘못했나? 큰일 났네. 다시 해야 되나? 여러분, 뭔가 잘못 온 것 같아요. 어떡하지? 다시 하겠습니다. <laughs> 죄송해요. 이게 뭐지? 여러분, 죄송해요. 형사님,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미안하네, 뽀로로. 다시 처음부터 해보게. 다시 하겠습니다. 애니한 게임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